안녕하세요. 제3의길채널 두동식입니다. 곧 있으면 또 5.18이 다가오죠. 이 문제에 관련해서 5.18은 광주만에 가질 수 없다 하는 주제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고향이 광주입니다. 그리고 부모님 모두 대대로 전남에서 살아오신 그런 집안입니다. 지금도 일가 친척이 광주에 많이 계십니다. 또 저는 이제 1980년 5월 그 5.18 당시에 막 논산 훈련소 나와가지고 해안초소에 배치된 전투경찰이었습니다. 그래서 전투경찰 선후배 그리고 또 이제 그 직업경찰들을 이제 많이 접하니까 그분들로부터 그 5.18에 대한 그분들이 겪은 5.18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직접 5.18 광주 그 현장에 있지는 않았지만 그 현장을 직접 체험하신 분들로부터는 굉장히 누구 못지않게 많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근무했던 곳이 전남 해안지방이었으니까. 예, 이제 그래서 이제 저는 지만원 등의 이제 광수 짝대기 노름 그리고 북한군 침투설 등을 믿지 않습니다. 저희가 이야기 들어봤더니 이 우파 중에서도 좀 그 뭐라 그럴까, 이 이성적이고 분별력이 있고 판단력이 있는 분들은 그 지만원의 그 북한군 침투설에 대해서는 거의 그 가치가 없는 그 말도 안 되는 수작이라는 식으로 많이 평가를 하시는 걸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 황장엽 선생도 북한군 침투는 불가능하다 그런 증언을 하신 것으로 들었습니다. 5.18 당시 광주 시민들은 태극기를 들고 싸웠습니다. 그리고 거동이 수상한 사람을 계엄군에 넘기기도 했습니다. 이것만 봐도 일부 우파들이 5.18을 북한과 연계시키려는 것이 얼마나 허황된 시도인가 하는 것을 좀 알 수 있다고 봅니다. 이제 5.18은 광주만의 것이 아닌 대한민국의 것이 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북한군 침투설이 끊임없이 제기되고 광주와 5.18을 북한의 영향력과 연계하는 그런 주장이 상당수 다른 지역 시민들의 공감을 얻어가고 있는 것도 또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양식이 있고 판단력이 있고 좀 이성적인, 냉정하게 이성적인 분들은 5.18 북한군 침투설이라는 걸 믿지 않으시는데 모든 사람들이 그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 정확한 트렌드를 말하기는 어렵지만 5.18에 반발하는 여론도 좀 확산 추세 아닌가 저는 이제 그렇게 봅니다. 왜 이런 현상이 생길까요? 역사는 현재와 과거의 대화라고 그럽니다. 현재의 모습이 과거의 역사적 사건에 대한 해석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광주와 호남이 보이고 있는 태도가 5.18을 두고 대한민국에 대한 반란이다, 북한 김씨조선의 공작이다 하는 의혹을 불러일으키는 소재가 되고 있다고 봅니다.
지난해 그 광주교육청이 그 북한 김씨조선으로 수학여행단을 보내겠다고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정율성이라는 분 있죠. 중국의 팔로군 행진곡을 작곡한 분입니다. 한마디로 공산주의자죠. 이분의 이름을 딴 도로가 광주시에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 그 작곡가 이흥렬 선생, 그분이 뭐 친일파라고 그러면 이제 그러는데 그분이 작곡했다는 이유로 광주 일고 교가를 바꾼다 그럽니다. 그 좌파 시민단체 활동가 중에서 광주 호남 출신이 많다는 거, 다른 지역에 비해서 두드러지게 많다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권의 지지율이 지금 많이 추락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광주와 호남만은 굳건하게 이 문재인 정권에 대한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광주의 태도가 이 5.18의 이미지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고 저는 봅니다. 광수 짝대기니 5.18 북한군 침투설이니 하는 왜곡을 광주가 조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 이런 분위기라면은 5.18 북한군 침투설이 터져 나왔을 때 북한을 지지하는 일부 광주 시민들은 오히려 자랑스러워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까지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막상 또 북한군 침투설이 나오고 그러면은 광주 시민들이 분노를 하는데 약간 이율배반적인 태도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들 때가 있습니다. 어떤 생명이나 조직, 국가를 막론하고 생존은 가장 우선적인 과제이거든요. 김씨조선은 절대적으로 대한민국의 생존을 위협하는 존재입니다. 지금까지 엄청나게 많은 사례가 쌓여 있잖아요. 이런 점에서 광주와 호남이 김씨조선을 옹호하는 태도는 대한민국이라는 공동체의 지지와 옹호를 받기가 어렵습니다. 그 누가 자기 나라를 위협하고 망하게 하는 세력을 동조하고 지지할 수가 있겠어요. 근데 호남이 그 김씨조선을 옹호하는 듯한 태도를 지금 보이고 있다는 그게 문제라는 겁니다. 이대로 가면 5.18의 피값으로 얻은 호남의 민주화 투쟁 정통성도 심각하게 훼손될 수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정치적, 사회적, 문화적 고립은 호남의 오랜 고민이자 숙제였습니다. 이런 것에 비교해보면 경제적 낙후, 물론 이것도 심각한 문제입니다만은 이런 경제적인 문제는 오히려 부차적인 문제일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 5.18은 그리고 그 엄청난 역사적 의미, 그건 확실하지만 호남의 고립을 상징하는 사건이었습니다. 그 외롭게 1980년 5월에 호남 광주만이 고립돼서 싸운 게 사실이지 않습니까? 이 광주와 호남의 주사파 세력이 강하고 친중 종북 분위기, 그리고 반기업, 반시장, 반자본주의, 반대한민국 정서가 강한 것도 사실은 이런 고립에서 벗어나 보고자 하는 호남의 어떤 몸부림의 결과라고 저는 봅니다.
기존의 대한민국이 아닌, 그러니까 기존의 대한민국은 호남에 대해서 적대적이고 호남을 소외시킨다. 그러니까 기존의 대한민국이 아닌 좀 더 다른 대한민국을 만들어보자. 그런 요구가 이렇게, 그러니까 대안을 찾아보겠다는 요구가 이런 식으로 나타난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다른 것도 아니고 친중 종북이 호남의 고립을 극복하는 대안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건 오히려 호남의 고립을 부추기고 5.18의 핏값을 모욕할 뿐입니다. 그나마 위대한 민주주의 투쟁이었는데 지금 현재 호남에 보이는 태도가 5.18의 의미를 왜곡하고 깎아내리고 이 시궁창에 꼬라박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5.18, 말 그대로 5.18이야말로 이 반란군, 빨갱이들, 그리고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세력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그걸 부인하기가 어려운 게 현재 호남에 보이는 태도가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들이, 그 왜곡하는 사람들이 힘을 얻을 수밖에 없는 지금 상황이 돼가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호남이 문재인 정권을 지지하는데 문재인 정권의 대북정책은 세계적으로 왕따를 당하는 정책입니다. 뭐, 이미 잘 알려져 있잖아요. 유럽에까지 전 세계 다니면서 북한 지지하고 북한을 옹호하고 북한을 변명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뭐 대북제재 풀어달라고 그러고 그러다 보니까 심지어는 문재인이 김정은의 수석 대변인이라는 모욕적인 발언까지 나오지 않습니까? 문재인이 욕 얻어먹고 모욕당하는 건 상관이 없는데 어쩔 수 없이 문재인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그 대통령이다 보니까 대한민국에 같이 모욕을 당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 문재인의 대북 정책이 세계적으로 왕따를 당하고 있고 정말로 창피와 모욕을 당하고 있는 정책인데 그런 문재인을 지지하는 호남의 노선은 또 마찬가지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 호남의 노선이 대한민국을 점령하면 호남이 고립을 벗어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대한민국 자체를 세계적으로 고립화시키는 그런 결과로 만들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왜 그렇게 되는가? 김씨조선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보면은 이게 확실해집니다. 이 김씨조선은 인류사회의 소중한 교훈인 자유, 공화, 인권 등의 가치를 공유하는 그런 체제가 아닙니다. 즉 그들은 역사적 시공간에서도, 역사적 이란 그 맥락 속에서도, 그리고 전 세계, 현재 전 세계 지리적 공간에서도 완전히 고립되고 배척된 존재들이거든요. 김씨조선을 좋게 평가해주는 나라가 하나라도 있습니까? 이거 김씨조선을 이렇게 배척하는 것은 왕따나 혐오가 아닙니다. 그 김씨조선이라는 체제가 추구하는 가치나 노선이 반인륜적이고 반역사적이고 반진보적이고 반문명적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들의 김씨조선이 추구하는 가치는 인류가 오랫동안 피땀 흘려 확보한 가치와 철저히 대립되기 때문입니다. 호남이 그들과 함께해야 하겠습니까? 5.18이 그런 결과를 원해서 이렇게 피를 흘린 겁니까?
과거 나폴레옹이 그 대륙 봉쇄령을 내린 적이 있었습니다. 영국을 고립시키기 위해서 영국과 거래하지 말라, 유럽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그런 조치를 했죠. 그때 영국 정치인들이 한 얘기가 있습니다. 도버 해협의 풍랑이 거세지면 대륙은 고립된다. 그러니까 이 도버 해협의 풍랑이 거세지면은 대륙과의 교류가 끊기면은 영국이 고립돼야 될 텐데 실제로는 영국이 아닌 대륙이 고립된다는 겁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가? 그건 영국이 세계 시장과 근대화라는 보다 큰 가치에 닿아 있었기 때문에 영국을 고립시키려는 대륙이 결과적으로 이 역사적 진보에서 고립될 수밖에 없다는 그런 의미였습니다. 한마디로 영국이 더 큰 가치에 닿아 있었기 때문에 영국을 왕따시키려는 자들이 역사적으로 결국 왕따를 당하게 된다는 그런 의미였습니다. 그리고 그게 사실이 그렇게 됐고요. 1980년 5월에 호남 광주 고립됐지만 민주화라는 보다 더 큰 가치, 역사적 진보의 진보적 가치에 닿아 있었기 때문에 결국은 도덕적 우위를 가질 수 있었고 또 정치적인 승리도 결국 거둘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도 그럴 것인가? 저는 그 대목에서 회의적입니다. 왜냐? 호남이 옹호하는 이 그 친중 종북이 세계사적인 진보, 인륜, 근대 문명의 가치에서 완전히 벗어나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하다가는 호남은 완전히 이 대한민국에서 소외되는 게 아니라 역사와 세계 문명으로부터 소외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저는 적지 않은 시간 동안 호남 문제를 고민하고 발언도 해왔습니다. 특히 호남의 고립과 호남 혐오의 해결이 가장 절실한 과제였습니다. 현재 호남 혐오 현상에는 정치적 비판과 말 그대로의 혐오가 좀 뒤섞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호남을 보면서 그래서는 안 된다고 비판하는 그런 시각도 있고, 말 그대로 그냥 호남이 미워서 호남을 모욕하고 고립시키고 왜곡하는 그냥 그런 사람도 섞여 있습니다. 이것을 분리해내는 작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호남에 대한 정당한 비판, 반드시 긍정을 해야 됩니다. 호남이 무슨 절대 지고지선한 존재는 존재가 아니잖아요. 잘못한 건 비판받아야죠. 그래야 호남이 발전하고 호남이 더 정당한 존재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정당성도 인정받을 수 있고요. 호남에 대한 정당한 비판은 긍정하되 말 그대로 혐오를 위한 혐오를 하는 그런 사람들은 그 호남을 비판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분리시켜서 고립을 시켜야 됩니다. 이게 호남을 위한 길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라도 현재와 같은, 호남의 현재와 같은 반기업, 반시장, 반자본주의, 반일, 반미, 반대한민국 정서는 극복해야 한다고 봅니다. 호남의 반미, 반일 정서가 심한데 사실 김대중 대통령 역대 정권 가운데서 가장 그 일본과 관계가 좋았던 김대중 정권이 그랬던 정권입니다. 그리고 일본 대중문화 개방이라는 엄청난 결단을 내린 분이기도 하죠. 1980년대 그때 얼마나 그 반정부 시위가 심했습니까? 그 호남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런데도 김대중 대통령이 3비 노선이라는 걸 내세운 적이 있거든요. 3비 뭐냐? 비반미, 반미하면 안 된다. 비폭력, 폭력 행사하면 안 된다. 비용공, 공산주의 용공 용납해서는 안 된다. 이 3비 노선을 내세워가지고 좌파들로부터 굉장히 비판을 많이 받은 분입니다. 사실은 김대중 대통령을 우파들만 욕하는 걸로 아는데 사실은 극좌들이 가장 싫어하는 정치인이 실은 김대중이기도 해요. 그런데 정작 이렇게 김대중 대통령의 정치적 상징 자산을 이어받은 호남은 왜 이렇게 반미 반일 좌파 옹호가 강한가? 저는 호남의 이 정치적 상징 자산, 이것은 뭐 김대중뿐만이 아니라 호남의 많은 이 호남의 그 시민들이 싸워서 얻은 그런 상징 자산이거든요. 피 흘려서 싸운 그 얻은 건데, 그런 호남의 정치적 상징 자산이 좌파의 불순한 정치적 음모에 악용되고 있다고 봅니다. 문재인 정권은 인재 등용 등에 있어서 호남을 많이 배려하고 있습니다. 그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대가로 5.18 등 호남의 상징 자산을 자신들의 정치적 정당성을 확보하는 데 써먹고 있습니다. 이런 이제 그 한마디로 그 호남에 가진 상징을 문재인이 자신들의 어떤 정치에 써먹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문재인 정권이 실패할 경우에는 그 책임은 고스란히 호남에 뒤집어 쓰게 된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 호남이 지금 문재인 정권을 보증을 서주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좀 더 비유를, 직설적으로 비유를 해보자면은 호남은 집문서나 땅문서, 그리고 대대로 물려받은 선산까지도 좌파에게 넘겨주고 그 대가로 짜장면 몇 그릇 얻어먹는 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과거 뭐 노무현 정권에 비하면 약간은 변화는 있습니다. 하도 호남 사람들이, 호남 이 시민들이 불만이 많고 친노 좌파에 대해서 이제 불만이 커지니까 짜장면 대신 탕수육 정도 사주는 이제 그 정도 변화는 있습니다. 하지만 본질적으로 집문서, 땅문서, 선산 문서 넘겨주고 그 음식 몇 그릇 얻어먹는 거라는 그 기본적인 구도는 바뀌질 않았습니다. 정말 극단적인 가정이기는 한데 문재인 정권의 종북 노선이 대한민국의 적화로까지 이어진다, 그럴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호남의 그 역사적 책임을 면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정말 이건 심각한 문제라고 보거든요.
호남의 지성들이 이 문제를 심각하게 고민하시고 문제를 제기하셔야 한다고 봅니다. 그래야 5.18이 광주만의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소중한 역사적 경험으로 남고 영남이나 호남이 아닌 대한민국이 승리하는 길이 열린다고 봅니다. 이런 이야기가 이제 호남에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쾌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이야기를 호남이 듣기 싫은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기회가 마련되는 대로 영남에 가서도 그분들이 듣기 싫어하는 이야기, 그 호남에 대한 인종주의적 혐오를 버리지 않으면 대한민국이 망할 수밖에 없다. 그 이야기도 좀 하겠다는 것을, 그 약속은 드릴 수가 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